얘기하면 좀 쑥스럽지만 우리 이양자 선생님께서 참 기도를 예쁘게 참 잘하시죠? 여러분들도 <laughs> 나중에 저렇게 하나님이 다 키워가시겠죠? 자, 우리 지지난 시간에는 아들 된 행복을 공부했어요. 그래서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정답 뭐죠? 여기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한번 써보시고요. 자, 그렇게 아들 됐으니까, 야, 내가 너 다 키웠지? 너 대학교 입학했지? 네가 등록금 내고 네가 혼자 공부해. 어우, 서운해요. 그러면 함께 하신다. 동행의 약속. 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정답 뭐였어요? 오케이, 함께 함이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우리는 진짜? 진짜일까? 혹시 저 하나님의 사랑이 내 이 네 가지 없는 행동을 보시고 바뀌진 않으실까? 항상 우린 불안해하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공부할 내용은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시는, 좀 유식한 말로 긍휼의 사랑, 불변의 사랑, 요 긍휼의 사랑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기 장안중앙 알림창 항상 제가 띄워놓는 여기 보시면 굉장히 갑자기 기분이 좋아지죠? 비싼 것 같아요, 되게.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는데 성경에서는 다른 방식으로도 표현을 합니다. 내 보물. 좀 약간 기분 나빠지는 사진인데 밑에 보시면 얘 누군지 아세요 혹시? 그 하트로 Be my precious 이거 하트 뿅뿅 들고 있는 애 혹시 아는 친구? 알아도 쑥스러워서 얘기 안 하죠? 골룸. 골룸이 뭐라고 이야기하죠? 이 절대 반지는 내 거야. 아무도 손대면 안 돼! 라고 하면서 이제 my precious 골룸 막 이러잖아요. 옛날에 그 조 H련 그 여자 그 개그우먼께서 참 그 골룸 분장하시고 나오셔가지고 참 마음이 아팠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했던 분이었는데 뭐 그런 걸 떠나서, 예. 자, 이 하다못해 절대 반지 하나도 이 골룸은 뭐 때문에 폐인되죠? 이 반지 때문에 폐인되잖아. 폐인될 정도로 반지를 사랑해서 이 골룸이 이 반지 때문에 얼마나 근심했겠어요. 이거 누가 훔쳐가면 어떡하지? 이거 사가면 어떡하지? 이거 잊어버리면 어떡하지? 이렇게. 자, 그런 존재. 뭐가요? 우리 하나님 보시기에 절대 반지인 여기 있는 예주 반지, 여원이 반지, 여운이 반지, 재성이 반지 등등등등등 우리 여기 있는 유빈이 반지까지 하나님께는 너무나 소중한 생명과도 같은 자기의 가장 귀한 것을 희생시키셔서 지키신 눈동자처럼 보호하시는 절대 반지라고요. 우리 하나하나를. 그걸 성경에서는 뭐라고 표현합니까? 한번 따라해 볼까요? 세굴라. 다시 한번 세굴라. 예, 이 보물이란 뜻이에요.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다 모든 것을 가지신 그분께서 약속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be my precious가 아니고 내 소유가 될 거라고. 특별한 소유가 될 거라고. 모든 것을 가지신 그분께서 넌 내 특별한 소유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것처럼 영광스러운 약속이 어디 있을까요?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리라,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약속하신 그 하나님께서 눈동자처럼 지키신다고 했는데 돌아오셔서 여기 보실까요? 넘겨서 그 약속을 받은 백성의 모습은 뭐였어요? 이 쳇바퀴였어요. 자, 우리 빨간색 쳇바퀴 옆에 백성의 배신부터 우리 여원이가 한번 읽어주실래요? 천천히 시작.
백성의 배신, 여호와 심판, 백성의 절규, 사사의 구원, 기한의 마무리.
이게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백성의 배신, 여호와 심판, 살려주세요 절규, 알았어 살려줄게 사사의 구원. 근데 또 잊어버리는 거예요. 이걸 수도 없이 반복을 해요. 너네 같으면 구원해주고 싶겠냐고. 이런 인간들을. 그죠? 긍휼히 여김을 받을 만한 존재가 아닌 거예요. 아까 이야기한 그 세굴라의 약속을 받을 만한 존재가 아닌 거라고. 그럼 얘네들이 숫자나 많으냐? 아니었거든. 가장 그 근동 지방에서 적은 숫자였어요. 좀 미안한 표현으로, 그죠? 공부도 못하는데 인성도 개판인 거야. 담임의 사랑을 전혀 받지 못할 만한 학생인데 그 학생을 향해서 끊임없이 설득하고, 우리 지난 시간에 공부했었죠? 문 두들기고 문 부수고 들어오실 수 있는 예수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들어가자. 내가 들어갈게. 그런데 우리는 계속 문 닫아 걸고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하는 거죠. 예, 똑같았어요. 자, 봅시다. 350년을 관통했던 사사기의 줄기는요, 이 사사기 자체로 보면 희망이 없어요. 계속 개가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처럼, 돼지가 씻고 나서 그 더러운 우리에 다시 들어가는 것처럼, 탕자가 아버지 품 떠나서 개고생했는데 또 기어나가는 것처럼, 이것의 반복입니다. 그런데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일 위에 써있는 요 구조 있죠? 여기 제가 칠판에 써놓은 거 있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사사기만 보면 답이 없어요.
뭘 봐야 답이 생깁니까? 전체를 봐야 답이 생겨요. 어떤 전체요? 모세에게 이미 약속하셨거든. 여러분, 좋은 약속만 약속이 아닙니다. 나쁜 약속도 섬찟한 약속도 약속이에요. 어떤 섬찟한 약속을 하셨어요? 너네 가나안 들어간다. 모세한테 지금 하신 말씀이야. 신명기 31장에서 너네 가나안 들어가는데 들어가면 배때기가 부르고 살이 디룩디룩 차올라서 나 잊어버리고 음란하듯 이방신을 섬길 거야. 그때 너네들은 나를 절실히 찾게 될 거야. 이거 저주예요? 축복이에요? 이거 저주입니까? 축복입니까? 저주죠. 그런데 이 저주 가운데 축복이 숨어 있는 거예요. 모세 언약은요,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때리심과 싸매심입니다. 죽음과 부활이에요. 왜 이렇게 하십니까? 그래야 부활의 가치를 알고, 그래야 생명의 가치를 알고, 그래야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깨닫는 게 아무리 이야기해도 안 쳐듣는 저희 어리석은 피조물들이에요. 내가 죄인이라는 절실한 자각이 없으면 그 복음은요, 그냥 또 그 소리 하네. 이거 구조? 써있는데 이거 뭐, 또 시험이야? 아니라고. 뭘 보셔야 되는 거예요? 내가 어떤 존재인가? 그분은 창조주이시고 나는 피조물이다. 나는 이렇게 그분이 근심하듯 말씀하지 않으시면 그분의 심정을 헤아릴 수 없는 존재다. 자, 대상 봅시다. 하나님의 언약이란 말은 근데 되게 논리적인 단어예요. 이걸 조금 바꿔가지고 풀어보면 일방적인 사랑이라는 말. 때리는 사랑도 사랑이지만 싸매는 사랑도 사랑이고, 싸매는 사랑만 사랑이 아니라요, 때리는 사랑도 사랑이에요. 부모가 자식 때릴 때 여러분 그런 얘기 혹시 아세요? 선생님이 애들을 때리잖아. 전 뭐 체벌 반대론자입니다만 맞는 사람 데미지가 2나 3이라면요, 때리는 사람의 정신적인 데미지는 7이나 8이래요. 과학적으로 통계가 나와 있는 거거든요. 때리는 사람이 사실은 더 스트레스를 받는 거다. 근데 왜 성경에선 체벌하라고 합니까? 성경에서 체벌하라고 해요. 나중에 저한테 오세요. 궁금하시면 제가 근거 구절 들어드릴게요. 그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때리실 때 하나님은 스트레스 안 받으셨을까요? 그걸 생각해야 되는 거라. 왜 그렇게 하십니까, 하나님? 그래야 우리는 깨달을 수 있는 존재예요. 자, 우리는 그런 때리는 사랑과 싸매는 사랑을 받은 일방적 사랑의 약속을 받은 하나님의 소유, 세굴라, 보석 같은 존재다. 자, 이제 오늘 내용 정리해 봅시다. 오른쪽에 보시면 백성들의 범죄와 결과 내용입니다. 오른쪽에 만화컷 보시면 거기 나오는 우상 숫자가 몇 개예요? 바알, 뭐 아스다롯, 아람의 신들, 시돈의 신들, 모압의 신들, 암몬의 신들, 블레셋 사람의 신들. 이거 뭡니까? 이 정도면 막 가자는 거죠. 막 나가는 거예요, 이제.
아까 제가 그 다시라는 말이 점점 더라고 그랬죠. 우상숭배의 끝까지 가보자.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네 글자로 줄이면 뭡니까 그게? 거기 나와 있는 다다익선. 언젠가 제가 그런 표현 드렸죠. 아, 부처도 섬기고 마호멧도 섬기고 공자도 섬기고 예수도 섬기고, 그죠? 힌두교도 믿고 보험 많이 들어놓으면 한 군데 걸릴 거 아니야. 하나님을 보험 중에 하나로 깎아내린 거야. 정확히 말하면 여호와 숭배를 안 한 게 아니야. 근데 그 많은 신들 중에 하나를 마치 보험용처럼 생각을 한 거라고. 혼합숭배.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시는 거예요. 자, 결과는 뭐였어요? 18년 동안 이 학대라는 말은요, 완전히 두들겨 맞아서 뿔뿔이 흩어져 버리는 걸 학대라고 이제 원어적으로는 그런 의미인데, 근데 참 얼굴도 두껍죠. 우리 가끔 그런 말 하죠? 야, 너 얼굴에 철판 깔았냐? 이런 거. 여러분 진짜 내가 겪어보는 사람 중에 이런 말하면 참 뭐하지만 소시오패스라고 아세요 혹시? 상대방에게 그렇게 난 너의 도움이 정말 필요해 하면서 다가와서 심지어는요 함께 기도하면서 울기도 했어요. 복음을 정말 기쁘게 받아들였고, 그런데 자기 일이 안 되니까, 자기 뜻대로 안 되니까 이건 내 탓이 아니야 라고 합리화를 하면서 다른 사람, 특히 어떤 사람? 나한테 가장 은혜를 베풀었던 사람한테 칼날을 꽂아요. 그 사람이 그것 때문에 얼마나 고통스러워할지를 알면서도 칼날을 꽂아요. 이게 소시오패스예요. 인구 중에 한 4% 가까이 된다고 해요. 진짜 많아요. 성경에 보면 양심에 화인 맞은 자, 불도장 찍힌 자, 아예 감각이 없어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절대 조심하셔야 돼요. 사람 믿지 마세요. 사람은 사랑할 대상이지 의지할 대상이 결코 아닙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맞고 나서 깨달았어요. 결코 유쾌한 과정은 아니지만, 자, 그런 사람들이 있다고. 정말 뻔뻔하게. 백성들도 마찬가지야. 뭐 소시오패스 탓해요? 여러분, 우리가 소시오패스예요. 하나님 앞에서. 안 찔리십니까? 예수님이 손과 발에 못이 박혀서 피가 철철 흐르시는데, 예수님 이왕 박히신 김에 한 번 더 박혀주시죠. 나의 이 복음을 내 좋은 대로 이 언약 성취자적 성경신학의 진리를 내 나태함의 합리화로 쓰는 그 모습을 하나님이 얼마나 괴로워하신지 알면서 찌르는 거예요. 계속 하나님한테. 용서해 주실 거죠? 용서해 주실 거죠?
십자가에서 창 들고 예수님 옆구리를 찌르던 사람은 우리라고. 우리란 말이야. 이걸 제대로 깨달아야 다른 지체를 비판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뭐라고 비판합니까? 아, 물론 분별은 해야지. 그죠? 아까 제가 이야기한 그 소시오패스는 그건 나쁜 놈이잖아. 근데 분별은 하되 근본적으로 나도 같은 죄인이구나. 이게 없으면요, 은혜의 감격이 절대 없어요. 하여튼 10장 13절 14절에 당연한 매몰찬 여호와의 답변은 마땅한 거야. 이건 당연한 거라고. 정말 뻔뻔한 거야. 뭐라 그래? 야, 내 구원은 없어. 너네들이 그렇게 우상 섬겼으니까 걔네한테 가서 알아봐. 왜 나한테 손 벌리니? 너네 참 얼굴도 두껍다. 이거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하신 말씀이에요? 우리한테 하신 말씀이에요. 얼마나 뻔뻔한 줄 아세요, 우리가? 얼마나 뻔뻔한 줄 아십니까? 제가 이렇게 써가지고 강론할 자격이 있어요? 내가 얼마나 뻔뻔한 사람인데? 그런데 뻔뻔한 사람끼리 서로의 뻔뻔함을 돌아보면서 야, 우린 진짜 예수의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는 존재구나. 그죠? 아멘 하십니까? 자, 밑에. 근데요, 이 하나님이 말이야. 제가 그 글을 써놨죠. 사랑하는 자, 뭐라고요? 그대 이름은? 네, 약자예요, 약자. 여기 다 좋은 부모님들 밑에서 잘 크셨지만 여러분 안 찔리세요? 난 되게 많이 찔리거든. 우리 엄마 우리 아빠한테. 난 참 많이 꽂았어. 근데 더 웃기는 건 뭐냐면 꽂을 때 이게 꽂는 건지도 몰랐다 나는. 나중에 알겠더라고, 내가 꽂은 거를. 근데 이 육신의 부모들은 여러분 적어도 여기 여러분들 보내실 정도의 부모님들이라면 정말 생각 있으신 분들이고 정말 좋은 분들이라고. 이걸 나중에 알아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런 사람들을 만나면 그래야 우리는 아는 거거든. 자, 사사를 통한 구원의 흐름은 근데 우리 한 가지 꼭 기억하셔야 돼요. 앞에 철저한 죄 고백과 우상 타파의 회개가 있다고. 하나님, 제가 돈과 하나님을 함께 섬겼습니다. 아멘 하세요. 하나님, 제가 세상의 음란함과 하나님을 함께 섬겼습니다. 하나님, 제가 세상의 쾌락과 하나님을 함께 섬겼습니다. 하나님, 제가 세상 친구들과 하나님을 함께 섬겼습니다. 하나님, 제가 세상 공부와 하나님을 함께 섬겼습니다. 이거에 대한 철저한 회개가 있어야 그 다음에 뭐야? 그 다음에 하나님의 위로가 위로로 바뀌는 거라. 그리고 한 가지 더 기억하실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께 밧세바 사건에 대해서 죄 회개했다고 하나님 그래 다 용서 이러셨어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다윗의 가장 사랑했을 술 아들을 죽여버리시죠. 다윗이 인구 숫자 셌을 때 지가 왕처럼 말이야. 하나님이 그래 너 회개했구나 용서해줄게 이거였어요? 아니었어요. 셋 중에 하나 골라면 다윗이 셋 중에 하나 골랐던 그 선택으로 수만 명이 죽어버리죠. 다윗 때문에. 하나님은 반드시 내 실수에 대해서 징계하신다고. 이건 인과응보가 아니야. 이걸 알아야 여러분들이 말씀을, 성경신학의 진리를 내 좋은 대로 갖다 쓰지 않는 거라고. 징계가 있다고. 반드시 있다고. 그때 실망하지 말라고. 성경에 뭐라고 그래요? 징계가 없으면 갖다 버린 자식이야. 사생아요 참 아들이 아니라고. 여러분, 이 말씀에 대한 경건한 두려움이 없으면요, 한때 제 꼴 나는 거예요. 제가 그랬거든요. 이게 무슨 대단한 자리라도 된 것처럼 자만하고 교만하고 내가 모든 사람을 치료할 수 있다고 착각하고 하나님이 죽지 않을 정도로 패시더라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죽지 않을 정도로 패세요. 근데 그것도 역시 더 깊은 하나님의 사랑이죠. 전 성경신학이 그래서 좋아요. 하여튼 그래서 자, 회개에도 곤고한 백성, 이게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여호와는요 근심하세요. 부모가 실수한 자식 보고 야, 너 내가 그렇게 그때 걔 만나지 말랬지? 어? 해서 아버지 잘못했어요 라고 하는 그 자식 앞에서 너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임마 하시는 부모님이 아니시라고. 그토록 경계하셨음에도 그토록 끝까지 고집부려서 말 안 듣는 그 아들을 꾸짖으시기보다 함께 끌어안고 울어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감격스럽지 않으십니까? 세상에 이런 신이 어디 있어요? 이건 바보신이야, 바보신. 하나님은 바보신이라고. 왜 바보신이 되세요? 사람은 사랑하면 바보가 되거든요. 제가 정말 사랑하는 시 중에 하나가 예수 중독자라는 시거든. 그 손양원 목사님 진짜 바보야. 아니 어떻게 자기 아들을 죽인 그 인간을 아들로 삼아요? 이거 아닙니까? 미친 거 아니에요? 세상 보기엔 미친 거죠. 우리는 세상 보기에 미쳐야 정상이라고. 이 말뜻 이해하십니까? 다시 한번, 우리는 세상 보기에 정상이 아니어야 정상인 거야, 우리는. 왜? 복음은 이 땅에 속한 게 아니니까. 우리 한번 다 아는 구절이죠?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게 아니라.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라고. 자, 그렇게 하나님은 바보처럼 이 근심하심이라는 말은 정확하게 견디지 못하는 거예요. 부모가 그렇게 말 안 듣는 저 자식이 부모 경고대로 진흙탕에서 뒹구는데 같이 들어가서 진흙탕에서 흙범벅이 되는 거야. 그게 성경에 나와 있는 체휼이라는 단어고, 그게 여기 있는 못 견디심, 새 번역에 참 잘 번역해놨죠? 보고만 계실 수 없으셔서 다시 구원의 손길을 내밀어 주시는 거예요.
제가 요 말까지만 하겠습니다. 우리 언제까지 스스로 속이면서 아, 행위구원 틀렸어, 은혜구원 오라, 이 말 맞아요. 근데 언제까지 우리 분별만 하고 앉아있을 거냐고. 제 말뜻 이해되십니까? 행위구원론 내가 지금 말하는 게 아니야. 이게 틀린 건데 행위구원은 틀렸고 은혜구원만 오라, 이 분별만 언제까지 하고 있을 거냐고. 언제까지 예수님 옆구리에 창 찌르고 있을 거냐고. 용서해 주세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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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언제까지 소시오패스처럼 살 거냐고. 우리 하나님 괴로우신 거 뻔히 알면서. 만약에 오늘 있잖아, 오늘 밤에 예수님 오시면 여러분 자신 있으세요? 내가 물어볼까 한번? 오늘 밤에 예수님 오시면 자신 있으시냐고. 진짜 자신 없는 게 정상이라고요. 다 자신 없어요. 누가 예수님 앞에서 제가 그래도 이만큼 했습니다, 누가 내밀어요? 목사가? 교수가? 학자가? 성자가? 택도 없어요. 의인은 없나니 한 명도 없어요. 유일한 희망은 언약적 사랑입니다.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출애굽기에 나와 있는 나는 긍휼히 여길 자에게, 우리 한번 해볼까요? 시작. 긍휼히 여길 자에게, 다시 한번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이게 우리의 유일한 희망이에요. 근데 하나만, 우리 이거 자꾸 이용하지 말자고. 여러분, 나 때문에 예수님이 얼마나 괴로워하시고 나 때문에 얼마나 하나님이 고통스러워하시는지 알아야 정상이라고요. 야, 괜찮아, 더 찔러. 이건 사탄이라고. 양날의 검이라고. 우리의 복음은요. 우리 이 복음을 육체의 기회로 이용하지 않게 하시길 기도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아들된 행복으로 이끌어 주시고 또한 동행의 약속을 주시며 도저히 당신의 너는 내 소유라, 너는 내 보물이라 라고 하신 그 거룩한 언약을 지킬 수 없는 존재임에도 오직 긍휼히 여기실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그 사랑으로 저희를 품어 안고 지키고 끝내 구해내심을 믿습니다. 이 거룩한 약속 믿고 저희 때때로 절망하고 좌절하고 아버지 앞에 실망스러운 모습 보일지라도 저희는 완성을 향해 진행 중인, 그리고 반드시 완성되게 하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으며 오직 은혜만 붙들고 오직 예수만 붙들고 오직 성경만 붙들고 아버지 부르시는 그 아름다운 그날까지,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그 영광의 광채에 이르기까지 저희 한 명 한 명 친구들 꼭 붙들어 주시기를 아버지 간절히 기도합니다. 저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